안녕하세요. 만만한 전기의 김상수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 회 전기산업기사 실기 문제 중 충전용량 문제풀이를 같이 해볼까요? 사십 킬로볼트 암페어 삼상 삼백팔십 볼트용 육십 헤르츠용 전력용 콘덴서의 결선 방식에 따른 용량을 마이크로패럿으로 구하시오. Y결선, 델타 결선 방식일 때 먼저 Y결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Y결선일 때 선간전압과 상전압은 루트 삼 배 차인데요. 상전압을 선간전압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루트 삼분의 선간전압이 되겠죠. 이때 충전전류 아이씨는 엑스씨분의 이가 되고요. 엑스씨는 오메가 C분의 일분의 이가 되는데 이 값은 오메가 씨가 됩니다. 우리가 한상의 충전 용량은 큐씨는 이아이씨죠. P는 브이아이 같, 브이아이와 같습니다. E는 상전압을 뜻하고요. 아이씨는 충전 전류를 뜻하는데요. 여기에 오메가 C를 넣으면 이 오메가 씨가 되고요. E가 두 번 있으니 오메가 씨이 자승이 됩니다. 여기서 선간전압으로 바꾸면 삼 오메가 C 루트 삼분의 V의 자승이 되겠죠. 삼상이니까 삼을 곱해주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삼상일 때 충전 용량은 오메가 씨브이 자승이 됩니다. 큐씨는 오메가 씨브이 자승. 그래서 C는 오메가 V 자승의 큐씨가 되고요. 오메가는 이 파이 F죠. 이 곱하기 파이 곱하기 육십 곱하기 삼백팔십의 자승분의 사십 곱하기 십의 삼승. 마이크로신, 마이크로페럿이니까 곱하기 십의 육승 하면 답이 칠백삼십사 점 칠구 마이크로페럿이 됩니다. 다음으로 델타 결선을 알아볼게요. 선간전압과 상전압은 같죠. 마찬가지로 아이씨는 엑스씨분의 이고요. 엑스씨는 오메가 C분의 일 분의 이, 오메가 씨이가 되겠죠. 한상분의 큐씨는 이아이씨가 되고요. 이것은 마찬가지로 오메가 씨이 자승이 됩니다. 이때 상전압과 선간전압이 같으니 삼상이니까 삼 오메가 씨브이 자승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C는 사 오메가 V 자승의 큐씨로 쓰면 삼 곱하기 이 파이 곱하기 육십 곱하기 삼백팔십의 자승분의 사십 곱하기 십의 삼승 곱하기 십의 육승 하면 이백사십사 점 구삼 마이크로패럿이 됩니다. 자, 오늘은 충전 용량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세요.